네.
자, 이번에는요, 대덕의 과학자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네.
톡톡 대덕밸리 시간인데요. 자, 오늘 초대 손님은요, 정말 정말 특별한 분이세요.
네.
네, 남다른 환경에서 일하고 계신데요.
어,
지금 외국에 근무 중이신데 정말 잠깐, 잠깐 입국을 하셨어요.
네.
그 짧은 기간에 저희 대덕밸리 라디오를 찾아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하네요.
그래서 소개하겠습니다.
네.
사우디아라비아 국립원자력 신재생에너지청 자문역의 김병구 박사님이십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사우디아라비아에 가 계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저, 근데 언제 입국하셨어요?
네.
많이 바쁘시죠?
예, 저는 이 대덕연구단지 초창기에
음. 네네.
네.
팔십일 년도에 처음 이제 대덕단지로 이전을 해가지고요.
팔십일 년. 네. 네.
삼십 년 원자력 연구소에서 정년 근무 퇴직을 했고,
네.
네.
아, 십 년 전에.
그게 십 년 전입니다. 그리고
네.
네.
그 후, 이후에 이제 원자력 해외 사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네.
현재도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런 일을 하는데,
네. 음.
네네.
네.
지난 주말에 잠시 귀국해서
아,
네.
두 주 후에 나갑니다.
그러세요.
네.
아, 그래.
<laughs>
근데 그 시간에 저희 라디오를 위해서, 아, 정말
예.
네.
다시 한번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배꼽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인사.
네. 네, 저희가 그 사우디아라비아라는 우리 박사님과 어떠한 인연으로 그렇게 가게 되신 건지 궁금해요.
<laughs> 네. 음.
네.
예, 그러시죠. 저도 이천구 년이죠. 그때 처음 우리나라 원전이 유에이이라는 그 중동에 있는 조그만 나라에 원전 수출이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네네.
그때 이제 그 기술의 이제 일부를 제가 담당했었기 때문에
네.
네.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해외에 계신 그 원자력 관련 분들한테 좀 제대로 알리면 좋겠다 싶어서
음. 음, 네.
네네.
제가 만 이 년에 걸려서 그 영문으로 책을 썼어요. 그 제목이 Nuclear Silk Road.
네.
아, Nuclear Silk Road요?
Nuclear Silk Road.
음, 그런
아,
네.
책을 출판을 해서 아마존, 아마존에 올라가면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네. 네.
네.
네.
그, 그 책이 어떻게 사우디 분들한테도 소개가 돼서 뭐
음, 네.
네네.
그런 게 인연이 됐지 않나 싶어요.
아, 네.
이 직함이 아주 길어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립 원자력 신재생에너지청.
야, 네. 재생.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어떤 일을 하십니까?
네. 네.
예, 그 기관은요, 꼭 육 년 전에
예. 네. 음.
네.
예, 사우디 당시 국왕인 압둘라 국왕이 아주 칙령으로 이 원자력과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하라는 사명을 띠고 세워진 국가 정부 그 장관급 기관입니다.
네. 음. 네.
아, 네네.
아, 네.
예.
음.
그러면 그 우리나라처럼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에너지 정책을 힘있게 가기 위한 그 지도층의 관심으로 시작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럼 그 저희가 사우디아라비아 하면 또 저기 세계 최고, 최고의 산유국인데요.
음, 네.
그 왜 이렇게 원전에 관심이 있고 그로 인한 또 가치를 어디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이렇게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 궁금증이 생겨요.
그러시죠.
네.
네.
사우디 하면 이제 일일 생산 천만 배럴을 퍼내요. 그러니까
네.
네.
세계 제일의 이제 산유국이죠.
음.
잘 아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이 석유가 너무 흔하고 너무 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펑펑 이제 낭비하는 이제 이런
네.
음.
입장인데, 일찍부터 이제 선왕 때부터 이것을 에, 탈석유해야 되겠다 하는 걸 이제 정부 방침으로 세우고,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원자력 신재생에너지 청을 설립했겠죠.
네.
네, 네.
의외네요.
예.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유가가 더 하락하다 보니까 이젠 더더군다나 석유 믿을 수 없다 하는 걸 이 사람들이 이제 피부로 느끼기 시작하죠.
음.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신재생 대체 에너지가 이제 탄력을 받을 전망이죠.
네, 네.
네.
아, 네.
네.
어, 그 멀리 가시게 된 것도 사실은 하셨던 일을 좀 더 그 의미 있게 활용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겠죠? 당시에.
그렇죠.
네. 그, 지금은 뭐, 어, 그런 그, 음, 본인의 일을 가지고 해외에 나가는 일이 뭐 아주 어, 일반화된 일이지만 당시에 또 결심하기는 쉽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사우디라는 나라가 워낙 그 우리한테는 생소하고
네.
네.
맞습니다.
또 그, 이, 그, 그분들의 그 사는 모든 풍물이나 습관이 예, 국내 <clears throat> 분들이 적응하기는 어렵죠.
네. 네.
어려운
네.
네, 네.
곳이라서 처음엔 주저했었는데
음.
네.
또 한번 가서 살아보니까요. 그 한번 적응하면 또 상당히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예, 지금은
네.
오셨으니까 그 매력이 어떤 건지 살짝 듣고 싶은데요.
<laughs> 네.
예, 이 사우디 아라비아가 대국이거든요.
아, 네.
네.
이, 이 면적이 이제 남한의 이십 배 이상 크고요.
음. 네.
네네.
근데 인구는 뭐 불과 한 삼천만 밖에 안 되니까 아주 광활한 사막과 또 아주 삼천 미터급의 고산지대도 있고 또
아. 네. 음.
네네.
양쪽에 이제 홍해와 이 걸프해를 끼고 있죠.
네네.
그래서 어, 아주 그 경치가 기가 막힌 그
네. 네.
아,
절경도 많이 있고
네.
네네.
아주 대단한, 또 물론 이슬람의 그 종주국이고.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의 그 경치와는 다르지만 그곳의 나름의 아주 멋진 경관 이런 걸 보실 기회가 많으셨겠어요.
그 일부러, 일부러 이제 시간과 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아직은 그런 그 인프라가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네.
그렇죠.
한번 찾아가기도 쉽지 않고 또 말이 안 통하고
음.
그쵸.
네.
아랍어가 막히죠. 그래서
네.
보통은 저희는 이제 그 종파 전쟁이나 아니면 또 오일붐을 통해서 또 현대적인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를 생각하는데요.
음,
이렇게 막상 가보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박사님 말씀해 주시니까 아, 네.
생활하신 모습, 그
음,
생활하신 모습,
모습이 궁금해요.
음.
네, 궁금한 것 같아요.
사모님은 어떠셨어요?
어떻게.
그 저희 집사람하고 처음부터 같이 나갔는데요.
네.
네, 네.
혼자 살긴 더 힘듭니다. 이게 뭐 제가 나 건강 유지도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아,
네.
같이 갔는데,
그렇죠. 네.
지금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네, 문제 없습니다.
<laughs> 사모님 덕이신가요?
문제 없고. 그렇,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럼 쭉 같이 가- 계시면서
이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좀 어, 날씨 같은 것도 요즘에 저희는 굉장히 좋지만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는 거의 낮 기온이 사십오 도가 넘는, 네,
음, 음. 사십 도, 예, 사십 도가
네.
넘고 오히려 겨울 뭐 십일월부터 이월 달까지는 온화한 기후로 알고 있거든요.
넘죠. 예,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어떻게 지내시기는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어, 처음에는 이제 그 오- 기후 온도가 너무 높아서 이제
네,
네.
일종의 쇼크로 받아들여지는데 좀
네, 네,
네.
살아보니까 어, 리야드만 해도 건조합니다.
음.
아, 네.
기후가 습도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선을 넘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건조하다 보니까 이게 노인들한테는 오히려 건강이 좋더라고요.
네.
건조한.
뭐,
아, 많죠.
습기가 많지 않으니까.
어, 그 관절염이
아,
네.
저절로 치유가 되고 뭐, 예.
네. <laughs> 네.
그래서 오히려 좋은 면도 있어요. 예.
네.
식사하시는 어떤 건 어떠세요?
아, 글쎄, 그, 그분들은 식과, 식사 습관이 우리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많이 달라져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 집사람하고 이제 같이 물론 이제, 예, 식단이 다르죠.
음.
네, 네.
네.
어, 그러나 이제 식료품이면 모든 것이 풍부하고
아,
음.
값이 쌉니다.
네.
그건 아주 정책적으로 그 기본 생활비에 들어가는 것은 무지하게 싸게
네. 음. 네.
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민들도 생활하는데 뭐 기본 생활은 되죠.
네.
예.
그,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시는 일과 연관돼서 자문역을 하시다 보니까, 어, 최근에는 또 스마트 원전에 대한 어떤 관심을 세계에서 보이고 있잖아요.
예. 예.
어, 하시는 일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입니까?
예. 그 스마트 원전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예, 여기 연구단지에 있는 한 원자력 연구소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원천 기술 원전이거든요.
네. 음. 네네.
네, 네.
이게 이십 년 전부터 이제 개발을 시작해서 지금은 예, 상용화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원전인데, 이, 이 전체 그 열출력, 열량과 따라서 거기에 들어가는 그 우라늄,
네. 네.
네, 네.
음.
우라늄과 그, 어, 방사선, 이제 우리가 안전의 위험성을 느끼는 그 방사선의 그 소유량이 십오분의 일밖에 안 돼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규모가 첫째 작고,
음. 네.
네, 네.
작다 보니까 이 원전을 그 운영 컨트롤하는데, 에, 원천적으로 이제 안전성이 높죠.
음. 음, 네.
높아서 그 수동형 안전이라고, 패스, 패시브 세이프티라고 해서
네. 수동형 안전. 네, 네.
네.
어떠한 사고에서도 이것이 대형으로 번질 수가 없는
음,
네.
뭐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 그런 그 특성을 더 살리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아, 그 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최근에 우리도 이제 어, 아랍권에 대한 어떤 그 외교적인 노력과 또 관심 이런 것들 통해서 어, 저희와의 거리가 좀 좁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스마트 원전을 특히 그렇게 또 아랍 지역에 어, 세운다는 것은 어, 박사님 개인의 어떤 영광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어, 아니죠.
네.
예.
네.
예.
그, 그 의미가 좀 더 알려줘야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 그 귀한 기술을 우리 독자적으로 개발을 해서
네.
네.
다 성공을 시켰지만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그것을 실제로 지어볼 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규모가 작기 때문에 우리 국내 수요에 맞지가 않고, 또 이거는 에, 개발 초기부터 목적이 이제 해외 수출용으로 했거든요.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것을 수출하려니까 이제 자기 나라에서 최소한도 시범로 하나는 가동을 시켜야 이제 해외에서도 그걸 믿고 지을 텐데 수입을 할 텐데 이제
네.
네.
국내에서는 그걸 못했기 때문에 우리로서도 일종의 그 데드 엔드에 와 있었는데
네.
음.
또 사우디는 또 입장이 반대였어요. 이분들은 원전을 들여와서 전기 생산의 목적보다는
네.
네, 네.
그 기술, 기술을 들여와서 소유해서
네.
음.
기술을 소유해서 자기들 걸로 만들어서
네.
네.
이것을 어, 개발해서
네.
다른 지역에 또 전파하고 싶은 거죠?
어, 어, 해외까지 수출하기를 원하고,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한 거와 서로 이제 그 이해관계가 딱 맞았는데, 뭐
네.
윈윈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우리가 공동 소유, 그 기술을 공동 소유한다는 개념으로 이제 이걸 합의를
<laughs> 네. 네, 네.
음.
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그 사우디 내에서 건설하는 거나 혹은 제삼국에 수출하는 것이 모든 것이 한국, 특히 원자력 연구소 팀과 합의가 돼야만 나갈 수가 있게,
아,
그렇죠.
예, 공동
아,
네, 네.
sharing하는 그런, 그런
그런 것 같,
그러니까
개념이죠.
네.
사우디아라비아 쪽에서도 더 많은 기술 다른 지역에 전파할수록 저희에게도 이익이 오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
네.
물론이죠. 예.
근데 제가 그냥 보통 생각하기에는 그 사우디아라비아는 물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근데 지금 연구하고 계시는 그런 걸 통하면 그 냉각 기술 같은 거는 완전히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네.
에, 이게 이제 소형 원전이다 보니까
<laughs> 네, 네, 네,
네.
냉각수 필요량도 그만큼 적겠죠.
네, 네,
그래서 에, 이 해안선에 짓는 거는 물론 이제 바닷물을 쓰니까 문제가 없고요.
아, 네.
네,
네네.
내륙에도 이것은 어, 스마트는 지을 수 있게,
음,
아, 네.
왜냐하면 그 냉각수 소요량이 적기 때문에 어, 공냉식으로도 이게 설계를 가, 변화할 수 있도록, 예,
네네. 변할 수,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뭐 우리 정연아 엠씨는 또 구체적인 공부까지 하고 싶어 해요. 이렇게 <laughs> 오시면. <laughs> 네, 스마트 원전에 대해서 이제 다 알고 갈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조금 있으면.
네. <laughs> 네, 그래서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네.
어, 저희는 또, 어, 한편 이슬람 국가가 갖는 그 뉴스나 소식 때문에
음.
네.
좋지 않은 어떤 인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사실 그곳에서 생활하시는 입장에서의 또 그쪽 소식을 알려주는 것도 어, 필요한 일이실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떤 걸 제일 궁금해하시고 또, 어, 알려줬으면 하는 생각이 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예, 저도 이 국내에서 이슬람에 대한 그 이해랄까요?
네.
이슬람 정서, 또
네.
네.
아랍 문화를 이해하시는 정도가 아마 우리가 뭐 서양사 이해하시는 것보다 훨씬 적을 거예요. 그래서
아, 네, 네.
맞습니다.
에, 반면에 이제 엉뚱하게 무슨 뭐 아이에스다, 뭐 테러
네.
네.
단체다, 뭐 하는 이런 아주 그 부정적인 스토리만을 접하시니까 마치 그게 이슬람 전체인 것 같은 이런 오해
네. 음흠. 네.
네, 네.
내지 편견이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아랍들을 상대로 에, 제대로 이 긴 관계를 유지하려면 우리가 그분들의 그 기본 문화와 이슬람 정서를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음. 음. 네.
우선 우리가
음.
아, 네.
아랍말 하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선 말도부터 통하는 것부터 배워야 되고요.
네.
네.
네, 네. 아,
그분들에 대한 그 이슬람도 엄연히 훌륭한 종교이기 때문에 그 종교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를,
그렇죠. 네.
이해해야 되겠죠.
이해해야 한다. 예, 그
네.
저는 약간 다른 영역이긴 하지만 그 검은 그 차도들을 쓴, 네, 그, 어, 무슬람 여성들이 이렇게 네.
중요합니다. 음, 예, 예,
티켓을 들고 We Love Korea 이렇게 하는, 그 물론 이제 그 한류를 사랑하는, 네, 그런 것도 있는데, 어, 그 막상 거기서
예, 예, 예,
현지에서 어떻게 느끼세요?
어, 어떻게 느끼셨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이 이슬람국 중에서 특히 사우디아라비아가요.
음.
네.
아마 제가 판단에는 가장 그 친한국적인, 한국적인 것을 가장 좋아하는
아,
네.
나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왜냐하면 칠십 년, 팔십 년대 그 우리 어려웠던 시절에 이제 우리가 그 제일의 중동 붐을 통해서
네. 네.
음.
어, 수많은 그 건설회사들이 나가서 그 나라의 모든 인프라를 세, 어, 세워줬어요.
네.
네네.
그렇죠.
네.
뭐 도로, 항만, 뭐 상하수도 전기, 뭐 큰 수천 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네.
음.
연인원 만 백이십만 명의 한국 근로자들이 그 현지에 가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루어놓은 그 인프라들이 지금까지도 아주 멀쩡하게 잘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그냥 되게,
네.
그래서 이제 사우디 사람들은 코리안 하면 믿을 수 있고,
네, 네.
음.
어, 기가, 공기와 이, 이 코스트를 와 품질을 어, 만족해주는 믿을 수
믿을 수 있겠다.
아,
있는 파트너라고 생각하시는데,
네. 네.
네, 네.
최근 이천 년 들어와서 이제 하이테크가 들어오죠.
음.
아, 네, 네.
뭐 삼성, 엘지, 뭐 현대차 해가지고 들어오고 또 케이팝 들어왔거든요.
따로 들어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케이팝에 대한 인기가 또 엄청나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아마 보셨다는 그 차도르 여자도 아마 그런 걸 겁니다.
네. 저도 모르는 아이돌 이름을 외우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글쎄요. 예, 예,
<laughs> 네.
네, 네.
예,
저기, 이, <clears throat> 아, 네. 목이 메이는 건 왜일까요?
감격, 감격해서요.
<laughs>
<laughs> 네.
예,
네, 이 박사님은 이제 제이의 인생을 다른 나라에서
네.
예, 제삼의 인생입니다.
또 나름 그 제삼의 인생이에요.
예. <laughs>
이, 제일, 이는 어디였습니까?
아, 유럽에 가서 있었죠.
유럽에.
유럽에서
예, 예,
아, 네, 네.
하셨군요. 네.
네.
그러면 제삼까지 이렇게 진행하고 계신데, 앞으로, 어, 어떤 그 앞서서 연구자로서 대덕에 사셨고, 또 이후에 유럽에서 또 이렇게 아랍까지 진출을 <laughs> 하셔서 우리의 그, 어, 기술이라든지 과학자의 위상을 알리셨는데요.
예, 예, 예.
어, 어떤 변화를 느끼십니까? 여기 대덕에 사실 때와 이렇게 또 외국에 나가서 사실 때와.
네.
예, 외국에서 보는 한국은 훨씬 더 크게 보입니다. 국-, 국내에 계신 분들은 서로 뭐
아, 네.
네.
문제점을 많이 안고 계시다고 항상 얘기하시고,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외국에서 보는 한국은 훨씬 더 선진국이고 훨씬 더 배울 점이 많고
네.
네.
선망의 대상인 그런 나라로
대상이. 네.
음.
보고 있어요. 특히 사우디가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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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어, 유럽은 저희가 막 배울 대상으로 보았다면 이제는 또 저희가 이미 갖고 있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어, 함께 그 윈윈하는 방법을 찾는 그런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또 찾아야 되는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 삼십 년 전에 이 대덕은 어땠습니까?
네.
<laughs> 초창기였죠.
네.
네.
초창기는 예, 물론 뭐 기본 택지나 뭐 연구단지 부지는 조성이 되어 있었지만 그 안에 인프라나 그 안에 뭐 모든 관련 음, 기반이 부족했죠.
네.
그래서
네.
네네.
처음에 와서는 무척 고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도 꿈이 있었어요. 그때는 우리가 이 연구단지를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고 싶다.
네.
예?
네네.
그래서 그것이 지금 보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생기고 아주, 아주 고마운 일이죠.
음. <laughs> 네.
네. <laughs> 네, 이런 말씀, 네.
아, 지역 주민이, 어, 서로 이렇게, 어, 미디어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라고 본다면 과학자들은 앞으로 어떤 그, 어, 마음가짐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뭐 하여튼 또 오픈 마인드로 이 세계를 상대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우리가 막
네.
네네.
이 연구단지에서 개발하는 모든 기술이 국내에 국한되는 건 거의 없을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 세계인과 우리가 공감할 수 있고 서로 주고받을 수 있고
맞습니다. 네.
네네.
뭐 그런 쪽으로 이제 봐야죠.
네.
그래서 원,
음.
아, 네.
원자력이 어떻게 보면 그 중에서 이제 pioneer 같은 이 유에이이의 그 대형 원전이나 건설 다 끝나가죠.
네. 네. 아랍에미레이트 얘기하시는
네.
예, 예, 예.
건가요? 네.
유나이티드 아랍 에미레이트죠.
네.
거기에 지금 아주 초대형 원전 건설 중에 있고,
음. 네.
네.
또 저 요르단이라고 그것도 중동에 조그만
중동.
네네.
나라에서 또 이제 연구용 원자로 지금 거의 다 지어가고 있고요.
음.
그건,
네.
아,
그건 이제 저희가 있던 그 원자력 연구소에서 수출했죠.
아, 네네.
음.
그 다음에
그럼,
사우디
지금 스마트.
음,
기술진이 또 지금, 음, 그 한, 한국에 또 특히 대덕에 와 계신가요?
예.
많이?
에, 요르단 팀들이 이제 왔다가 거의 끝나서 돌아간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네.
이제 곧 다음 달, 다음 달이 이제 아랍의 그, 저 라마단 시작이거든요.
네.
네네.
라마단 그 성월이 끝나는 시점이 칠월 초인데,
네.
네네.
그때부터 아마 한 사우디 그 원자력 기술자 사십 명이 가족과 함께 옵니다.
네.
아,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네네.
음.
대덕 원자력 연구소에 근무하면서
네.
네네.
훈련도 받고 같이 설계도 하고,
공동 설계하는 거네요.
네네.
예, 공동
아,
네.
설계죠. 그리고 생활은 여기 저 테크노밸리
네. 아, 네네.
네, 네.
아마 그쪽에 아파트를 이룬다니까 아마 조그만 아랍촌이 아마 생길 겁니다.
네. 음.
예, 예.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또, 어, 네, 한 가족이 되는,
지구촌이 한 가족이 되는 곳이 대덕특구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말씀하신 그런 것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있고, 또 생각하시는 박사님 또 사우디아라비아와 한국을 오가, 오가시면서 머릿속에 구상하신 어떤 그림이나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음.
네.
글쎄요, 저도 이제 현지에 나간 지 만 삼 년이 지나서 아마
네네.
네.
내년 초반에는 저도 이제 귀국을 해서
네.
아, 네.
그 사우디 직원들 여기서 근무하시는데 아마 어려운 점들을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또 국내의 그 아랍 정서랄까 이슬람 문화를 어, 제대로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다리 역할을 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네.
아, 네네.
원래 박사님 종교는 뭡니까?
뭐 음, 카톨릭입니다. 예, 예.
가톨릭이시고요.
네.
그러니까 다른 종교에 대한 어떤 그 이해, 그리고 그거는 어떤 면에서는 문화의 이해 아닙니까?
이해죠, 이해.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달라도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하는 이 사람들끼리의 어떤,
음,
그렇죠.
어, 이해를 높이기 위한 일들도 하고 계시군요.
예, 예.
네.
어, 보람 있겠지만은 외국, 음, 생활하시면서 고된 것을 좀 풀어주겠다는 의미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이제 저희는 이미 여기 공직에서 다 떠났고 이제 은퇴를 뭐 벌써 세 번째 했으니까
네. 네. 네.
네네.
이, 이런 제 이제 칠 학년이 넘어서 이 해외에 가서 이, 뭐, 예, 일할 수 있다는 기회 자체가 귀한 것이죠.
<laughs> 칠 학년이 넘으셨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건 뭐
그렇죠.
네네.
어떤 일이든지 저 같은 사람을 써주신다는 데 대해서 고맙고 그걸
네.
네.
어, 보답을 해야 되겠죠.
네.
<laughs>
보통은 이제 고된 생각이 에, 들면은 그거를 푸는 방법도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어떻게 많이 고됨을 이렇게 이겨내셨어요?
네.
음.
어, 글쎄요, 거긴 뭐, 이 어려운 점은 많지만 또 반대로
네.
네네.
또 딴 데서는 볼 수 없는 또 아주 좋은 점도 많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아주 그 벽지를 여- 찾아다니면서 여행하는 거,
음.
네네.
또 뭐 그 안에서 우리 주로 한국 분들끼리 같이 이제 운동할 수 있는 또 좋은 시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네.
아, 네.
것도 훨씬 한국보다 자유스럽게.
네.
아, 박사님 통해서 저는 어, 그러한 것을 불행한 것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낸다는 것을
예. 예.
<laughs> 어려운
뭐, 뭐,
배웠습니다. 네.
환경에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
뭐, 그렇게, 그렇게 보시면,
그쵸.
과학기술을 이끌어왔는지
예,
네.
그걸 이제 엿볼 수 있는데요.
예.
그, 어, 원래 이 대덕에 사시던 분들이 초기에 환경이 또 사실 안 좋았기 때문에 이겨나가는 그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음. 아마 그럴 겁니다. 예, 예.
네, 그 당시는 정말 척박했다면서요, 여기가.
그 당시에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다 이제 정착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대덕연구단지로 내려가라 하니까
네. 네.
네네.
팔십 년대 초입니다. 그때만 해도 다들 귀양 가는 줄 알았어요.
음. <laughs> 귀향 오셨어요.
대전에 예, 귀양 온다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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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호봉을 두 개씩 올려주고 뭐 벽지수당이라는 것도 받았어요. 여,
아, 그
네.
여기 내려올 때.
당시에는.
어.
아, 네네.
네.
그, 그러나 그땐 또 저희 반전 젊었을 때지만
네.
네.
대전에 오니까 역시 그 푸른 녹색이 많고
음.
네네.
좀 더 이렇게 스페이스도 넓고 좀 애들 키우기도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는
네.
네.
이제, 예, 그렇죠.
긍정적인 걸 보셨군요.
좋은
아, 네.
네.
점을 먼저 봤죠. 예.
아, 아까 보셨지만 카이스트 학생들이 이렇게 자라나는 과학도들을 보니까 어떠세요?
어, 그렇죠 말입니다. 예. 아유, 훌륭하죠.
많이 훌륭하고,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아들도 이제 카이스트 졸업을 했고,
네.
네네.
지금 여기서 무슨 일종의 벤처 사업을 하는,
괜찮은 사업.
똑같이 또 창업한 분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네네.
그, 어, 박사님 같은 경우는, 어, 삼십 년 전에 여기 모습을 기억하고 있고요. 또 이후에 또 은퇴 준비를 해야 할 곳도 여기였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때의 생각과 그 은퇴할 당시와 지금 비교해 보면 지금 새롭게 또 은퇴해야 할 베이비 부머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은퇴하고 나서 이제 살만한 곳으로서 저는 이 대덕 단지가 또 뭐 저희들한테는 가장 알맞은 것이고,
네. 네.
네네.
에, 그래서 뭐 우린 죽을 때까지 여기 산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예,
네네.
하셨는데 외국에서 부르니까 기술을, 어, 또 이전하기 위해서 또
예,
이전하기 위해서.
예,
가시고 이제 한 일 년 후에는 또 돌아오실
네.
예, 그렇, 그렇습니다.
계획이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가 좀 글로벌한 동네가 돼가고 있는데 또 많은 또, 어, 기여를 해주실 걸로, 어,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기회가 되면 뭐 저도 돌아오면 여기 미디어 센터 하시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네. 네.
네, 네,
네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 진짜요?
어, 경험을
예,
네.
나눠주세요.
예,
네.
네, 이 센터는 우리 시민의 것이고요.
그러죠.
네.
또 대덕의 또 마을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음,
또 여기 미디어 활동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경험을 나눠주시면 참 좋을 걸로 생각해서 기대, 기대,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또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오늘 대덕의 멋진 선배 과학자 한 분, 어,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네.
어, 제가 길다고 얘기했지만, 어, 마음이 가까워지니까 이제 길지 않게 느껴지는데요.
네.
사우디아라비아 국립원자력 신세, 신재생에너지청 자문을 하고 계신 김병구 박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네.